가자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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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, 그래, 그래.
여기라고.
<laughs>
자, 보러 오신 여러분들, 유하 종합게임 유튜버 그리고 트위치 스트리머 김유디입니다. 자, 이번 컨텐츠 게리모드 공포 탈출맵 시리즈입니다. 자, 이번 컨텐츠는 게리모드 공포 탈출맵. 자, 맵 이름은 Forgotten Elysium이라는 공포 탈출맵이고요. 자, 이게 지난 약 3년 전에 나왔던 공탈맵이고요. 이 공포 탈출맵을 이제 한번 저희 멤버와 함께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저희 뚱이 형님이 와주셨습니다. 자, 우리 단둘이 하게 된 공포 탈출맵. 지금 심정 어떠신가요?
어? 어, 깜짝이야.
<laughs> 한 대 떼고 싶은 마음, 한 대 떼고 싶은 마음이었군요. <laughs> 게리모드 공포 탈출맵 Forgotten Elysium 한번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니까 앞에 맵 설명이 있네요. 자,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뚱이 형님.
오씨.
오, 뭐야?
왜 이렇게 무서워?
오, 뭐야? 오, 오케이. The drawer seems to be broken. 렌치? 웬 렌치? 렌치를 얻었는데, 어? 뭐야? <laughs> 오, 이 무슨 방인 것 같은데, <laughs> 자, 문 여시고 아무것도 없고, 여기는 4대 현장? 이 아니네. 들어가 보면은 방이 또 있어. 오, 뭐야?
방금 전에 뭔가 튀어나왔는데? 어?
인형 있네.
자, 뚱이 형 들어가봐.
그래. 야, 야.
들어왔어.
뭐 없는데?
오. 다 두 갈래 길 있고요. 여기는 아닌 것 같은데? 잠깐만. 아, 이렇게 이어지네. 갑자기 음악 소리 들려오고요. 여기 뭔 고문실이야? 무슨? 어? 잠시만. 여기 문 잠겼어. 잠, 문 잠겼어. 저기요? 뭐지? 됐다. 오. 뚱이 형 봤어? 나 뭔가 방금 전에 계산거 본 것 같아. 어? 자, 여기서 방들이 비쳐요? 여기 봤던 데 아니야? 문들? 자, 보니까 여기는 다 둘러본 것 같고, 아까 그 밑에 쪽에 한번 가보자. 아, 아니다. 여기 말고 이쪽.
왜?
또 뭔가 괴상물체 보였는데 뚱이 형 안 보였나 보네. 자, 가자. 먼저 가.
<laughs> 아, 왜?
먼저 가. 먼저 가.
아, 진짜.
먼저 가자. 자, 보니까 뭐야 여기? 여기 문 여네? 여기 잠겼고, 저 밑에 있다. 길. 자, 여기는 문 열고 둥이 형 가자. 앞장서.
아, 잠깐만.
아무것도 없고요. 자, 둥이 형 앞장서 가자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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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, 그래, 그래.
여기라고.
<clears throat>
자, 또 뭔가 얻었는데? 뭐야 이거? 뭐야 이 손은?
손인데?
뭐야 이 손은?
몰라.
야, 심지어 손이 움직인다. 오, 손이 움직인다.
하나 손이다. 가자.
자, 올라가자. <laughs> 두두두 두두두두. 여기 길이 있고 여 위에도 길이 있는 것 같거든?
잠겼네.
이게 그건가? 이게 그거 같은데? 최종 목표?
그럼.
이쪽인 것 같아요. 뭐야? 이쪽은 아닌 것 같고 여기 가자. 오, 안에 길이 있어요. 저건 아까 그건가? 열쇠? 여기도 아닌 것 같네. 자, 보니까 얻을 건 없는 것 같은데? 그러면은 아까 거기로 가야 되나?
너?
처음에 왔던데.
근데 못 내려가잖아.
일단 가보자. 두두두두두두. Crowbar. 어? 됐다. 오케이. 어? 둥이 형 가봐.
어디, 어디?
여기 가봐.
어?
여기 이쪽에 가봐.
아, 진짜. 야.
<laughs>
뭐야, 아까 지나간 데잖아.
그니까 똑같은 데네? 여 위로 올라가는 거지. 됐다. 오. 뒤에는 잠겼고. 첫 번째. 자, 둥이 형. 오. 오, 뭐야, 뒤에.
<laughs>
오, 뭐야. 오. 오, 전기가 들어왔다 나가졌어요. 어? <laughs> 뭐야, 이거. 야, 빠빠머니가 뭔 짓 하고 있네? 어, 여기도 그 처음 해봤던 거랑 같은 거 있다. 그림. 어. 여기에 뭔가 있으려나?
뭐 없는데.
없네. 일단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쪽이네. 일단은 앞에 문이 두 개 있는데,
니네 왜 안 들어와?
오씨,
오, 씨.
깜짝. 오케이. 어, 우, 기분 탓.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. 다음은 똑같네. 또 다음은, 야, 방이 똑같아. 어,
원래리?
가보자.
어? 열쇠다. 열쇠 캣. 열쇠가 있다는 거는 이거, 아, 설마 거긴가? 여기 맞네. 아니? 오자마자 서프라이즈? 어? 어허.
코로나 예방을 위해 이용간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립니다.
자, 일단은 여기 뭐 있나? 없어 보이고, 그러면은 이쪽인가? 가자! 자, 앞장서!
어,
<laughs> 누구세요? 어, 열쇠 있다.
감사합니다. 키.
자, 가자. 자, 내려가봐. 아, 여기 거기구나. 맨 처음이네? 자, 맨 처음 지점으로 왔어요. 자, 아, 여기구나. 어, 설마. 가봐, 뚱이 형. 앞장서.
훗.
오. 자, 우리 포가된 엘리시움 여기까지.
야, 뭐야. 뭐야?
허허.
에이.